풀게. 먼저 29번부터 봅시다. 야, 29번. 29번은 2차 이하의 다항함수 fx야. 그러니까 fx가 될 수 있는 건 생각해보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될 수도 있고 또는 f 2차 이하니까 ax 더하기 b 이렇게 될 수 있다 이거야. 생각해봐. 그 전에 fx가 2차다 이런 거 안 주잖아. 오케이? 그래서 너희가 이건지 이건지 선택을 해야 돼. 오케이? 그리고 빼기 f 하고 마이너스 fx는 그리고 x 이렇게 돼 있어 지금. 그리고 f1은 4라고 주고 f-1이 얼마냐 묻는 거야 지금. 근데 먼저 얘부터. 주어진 조건이 이거 있으니까 이거의 의미가 한번 뭔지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x에다가 1을 대입할 거야 지금부터. 그럼 빼기 f 마이너스 f1은 1 이렇게 되지. 돼? 그러면 f1이 4니까 마이너스 f 마이너스 4는 결국 1이다. 그래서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정보는 뭐야? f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1이라는 조건 하나 찾은 거야. 됐나 여기까지? 그치. 그러면 여기 이것 때문에 찾은 정보만 다시 하나 적어놓고 이거 지울게. 그래서 얘를 맞지? 얘 집어넣은 게 뭐야? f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1이다. 이거 찾은 거야. 됐죠 여기까지. 지울게 이거. 그리고 나서 풀이는 두 가지로 할 거야. 두 가지. 그러면 얘 이거 구하려면 fx 알아야지 집어넣지. 그래서 얘는 합성을 해보는 것밖에 없어. 먼저 무슨 말이냐? 얘를 마이너스가 보기 싫으니까 얘를 이렇게 넘길게. 원래는 확인을 해야 돼. 이렇게 확인한다는 건 먼저 얘라면 이렇게 생각해봐. 먼저 얘라고 하면 얘는 f 마이너스 ax 제곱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c 하고 그리고 그냥 얘는 그냥 마이너스 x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얘를 여기다 집어넣은 거잖아. 얘 이 자체를. 그러면 집어넣는다는 거는 어떤 의미냐? 잘 봐. 먼저 할 건데 잘 봐. 이거야. A 마이너스 ax 제곱 이걸 진짜 x에다 집어넣은 거야. 이렇게 하고 제곱 이렇게 더하기 다음에 b에 그 마이너스 ax 제곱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c 그리고 더하기 c 이렇게 해서 얘가 마이너스 x가 나온다 이거야.
그러면 계수 비교를 해봐야 돼. 근데 얘는 안 돼. 계수 비교하면 2차가 아니야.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근데 2차가 아닌 거는 확인할 수 있는 게 제일 쉬운 게, 야, 여기에서 따져볼 때 a에 이거 제곱 최고차 계수만 따져봐. 최고차 계수만 하면 x 4승이잖아. 그러면 a 3승에 x 4승인데 이게 3승 계수 더 이상 없잖아, 4승은. 근데 이게 마이너스 x만. 그럼 계수 하려면 a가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얘는 절대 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fx는 몇 차? 1차. 이해하셨나요? 그러면 fx가 1차니까 끝났어. 왜? 두 개 구해놨잖아. 그러면 1을 대입하면 a 더하기 b는 4고 마이너스 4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1이야. 그래서 두 식을 빼. 그러면 5a는 5가 돼서 a는 1이고 b는 3이 되는 거야. 그래서 fx는 x 더하기 3이니까 답은 얼마? 마이너스 2. 이렇게. 오, 아닌데? 아, 플러스 2. 미안. 오케이? 이게 마이너스 1 대입하면 플러스 2. 됐나요? 오케이? 원래는 이렇게 풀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오케이? 됐죠, 여기까지. 다음에 45번. 45번 보자. 45번 보면, 봐봐. 45번 보면 y 어디 갔어? Fx는 3분의 1 x 빼기 2야. 근데 y는 fx, y는 역함수 f inverse x 그래프가 y축에 둘러싸인 도형 넓이 구하래 이거야. 그러면 둘 중에 하나야. 지금 문제는 뭐야? 얘랑 f inverse a x가 만나는 둘러싸인 도형 넓이 구하라며. 근데 내가 뭐라고 했어? 얘는 무슨 대칭이야? y equal x 대칭이기 때문에 얘하고 얘 둘러싸인 도형 넓이를 구하는 게 아니라 얘하고 얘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해서 곱하기 2 한다고. 근데 f inverse는 구하기는 쉬워. 따지보면. 왜냐하면 얘는 y는 3분의 1 x 빼기 2면 얘 역함수는 x로 정리하는 거, xy 자리 바꾸는 거잖아. 그래서 얘는 3분의 1 y는 x 더하기 2가 돼서 y는 3x 더하기 6이 나와. 아, 그래서 f inverse는 3x 더하기 6 해서 그냥 문제 풀어도 돼. 이해돼? 근데 이거는 너희들 한번 해보고, 근데 이게 다른 형태가 나오면 1차니까 편하잖아. 근데 다른 형태면 이게 쉽지가 않잖아. 그래서 지금부터 이 과정으로 풀 거야. 한번 할게. 그리고 그림도 나와 있잖아, 지금. 그림도 잘 나와 있어, 지금. 다 그려져 있잖아. 이게 y equal x야.
지금. 그리고 얘 마이너스 2고 하니까 얘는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 이렇게 되고 이렇게 있는 거잖아. 그리고 여기도 점 좌표도 알려줬어. 마이너스 3,3이고 여기가 6이라고. 그러면 역함수는 어떻게 그리고 나서 이 그래프와 F inverse하고 y축에 둘러싸인 도형이면 어디 갔냐? 이거랑 y축 둘러싸인 도형 넓이는 얘 아니야 지금? 얘? 이게 y축이지. 맞아? 이거에 두 배로 구하면 되는 거지. 결국. 아니냐? 맞지? 아니다. 한다? 미안해. 그냥 해봐야 되겠다. 잘 봐. 그려보자. 아, 이거 두 배 하면 안 되겠다. y축이라. 잘 봐. 얘는 이 점을 지나고 얘가 6,0이니까 역함수는 어딜 지나? 0,6을 지나야 돼. 그래서 얘 그래프 이렇게 돼. 그래서 둘러싸이는 도형 넓이는 뭐가 되는 거야? 이 넓이가 되는 거야. 곱하기 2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네. 그래서 이 넓이 구해야 돼. 이 넓이. 그러면 결국 이 점을 구하면 이 점은 여기가 0, 마이너스 2잖아. 그리고 여기는 0,6이지. 그러면 우리가 세점 좌표 알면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어떻게 0,0이고 a, b고 c, b라고 하면 근데 0,0이 있어야 돼. 이 넓이는 어떻게 구해? 2분의 1에 ad-bc라고 했어. 네? 근데 지금 얘 보면 0, 마이너스 2, 0, 0,6. 아, 근데 얘는 쉽다. 미안해. 얘가 일직선이지? 그럼 얘 얼마야? 8이지? 그러면 높이가 얘잖아. 높이 얼마야? 3이잖아. 그래서 얘는 그냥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3에서 답은 12 이렇게 찾으면 되겠네. 근데 만약에 이걸 바로 못 찾았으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잖아. 그러면 이 세 점으로 되는 삼각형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얘를 0,0으로 평행이동하려면 y축을 이만큼 평행이동해야 돼. 그러면 이만큼 이동하면 8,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 되지. 오케이? 그리고 나서 얘 공식 하니까 2분의 1에 AD 0이지, BC 하고 플러스 24의 절대값이니까 답은 12 이렇게 나오지. 네? 근데 얘는 X축이라서 큰 의미가 없네. 다음 51번 갈게.
51번 보면 1대1 함수 fx의 역함수가 gx대. 그러니까 y는 fx의 역함수가 gx래. 다시 말하면 gx라는 건 f inverse x다 이거야. 여기까지 됐지? 그러면 하자 이제. 그러면 y는 f3x 마이너스 2의 역함수를 gx로 표현하래. 그럼 야, 역함수 구할 때는 어떻게 하랬어? 역함수를 직접 구할 때는 어떻게 해? y하고 x 자리 바꾼다고 했잖아. 그래서 얘는 x, 얘는 어떻게? 빼기 2 이렇게 됐지. 근데 역함수 그러면 y로 정리하면 얘하고 얘가 어떻게 위치 바꿔야지. 위치 바꾸면 3y 마이너스 2 앞으로 나오고 f inverse x가 되는 거 아니야? 근데 f inverse가 뭐야? gx잖아. 그러면 결국 3y는 gx 더하기 2고 y는 3분의 1의 gx 더하기 3분의 2. 이게 내가 원하는 답이네. 됐나 여기까지? 네? 다음 55번 갈게. 이제 55번. 55번 보면 x가 1, 2, 3, 4, 5야. Y가 1, 2, 3이야. 근데 x에서 y로 간대. 그러면 이거야. 그냥 x가 1, 2, 3, 4, 5, y가 1, 2, 3 이렇게 돼. 근데 여기에서 3은 2래. 3은 2로 간대. 근데 문제는 뭐라고 했어? 치역과 공역이 같다고 했어. 야, 공역이 뭐야? 공역이? 그냥 y가 y 전체 1, 2, 3. 그러면 치역은 대응되는 값이잖아. 대응되는 값이 같으면 이 치역도 뭐야? 얘네들도 어떻게 해서 1하고 3에 하나 정도는 다 대응을 해야 된다 이거야. 예전에 내가 센에서 치역과 공역이 같다 해서 문제 내가 꼭 하라는 거 하나 있었어. 이런 설명할 때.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전체에서 치역이 한 개인 경우와 치역이 두 개인 경우를 빼주면 돼.
전체에서. 그러면 전체라는 건 뭐냐? 야, 1이 갈 수 있는 건 몇 가지야? 세 가지지. 그러면 2도 몇 가지야? 세 가지. 4도 세 가지, 5도 세 가지잖아. 그러면 전체는 3의 4승이네. 맞아? 그러면 치역이 한 가지는 몇 가지야? 치역이 하나 되는 경우는 몇 가지야? 몇 가지? 야, 벌써 치역이 있잖아. 하나. 그러면 치역이 한 개는 몰빵밖에 없어. 그래서 한 가지밖에 없는 거야. 네? 그리고 나서 치역이 두 개인 경우는 2는 기본적으로 치역이 있으니까 1이 갈 수도 있고 3이 갈 수도 있잖아. 그럼 몇 가지 있어? 두 가지가 있지. 그 중에서 1, 2라고 하자 이거야 지금. 그래서 이 경우를 해서 곱하기 2를 할 거야 지금. 그러면 얘네들은 무조건 1, 2로 가야 돼. 그러면 얘도 어떻게 해? 전체에서 치역이 한 개인 걸 빼는 거야. 그러면 전체는 얘 갈 수 있는 건 몇 가지? 두 가지. 얘 갈 수 있는 것도 두 가지. 얘 갈 수 있는 것 두 가지. 얘도 두 가지니까 16개지. 그 중에서 뭐야? 치역이 한 개인 경우를 빼면 되지. 한 개인 경우는 언제야? 다 몰빵하는 것밖에 없잖아. 한 가지밖에 없다고. 그래서 얘는 81에서 1 빼고 얘 15니까 여기 30이야. 그래서 답은 얼마? 50가지 존재한다. 됐나 여기까지? 네. 다음 보면 이제 60번 하면 되나? 야, 60번 보면 잠깐만. 야, 60번 갑시다. 60번도 이것도 이런 설명했던 거하고 중요해. 야, 너희가 생각해보면 질문하는 거 되게 중요한 거야. 이것도 내가 함수 이 뭐냐 센에서 설명했던 부분이거든. 잘 봐. X가 지금 뭐야? X는 A보다 크거나 같고 Y는 3A 플러스 2 이렇게 된대. 그리고 나서 fx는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4래. 근데 뭐야? 1대1 대응이야. 1대1 대응이란 건 얘 2차잖아 이렇게. 근데 왜 완전 제곱식 하면 얘는 더하기 1 빼기 1이니까 얘는 x 더하기 1에 빼기 제곱에 마이너스 5 이렇게 나와. 어쨌든 이 대칭축이 얼마? 마이너스 1이 돼.
근데 1대1 대응이면 이 자체로는 안 돼서 한쪽이 없어진다고 했잖아. 적어도. 근데 A를 집어넣을 때 얘가 나와야 돼. 1대1 대응은 치역과 공역이 같아야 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내가 A를 집어넣었을 때 이 값이 뭐가 나와야 돼? 3A 더하기 2가 나와야 된다 이 뜻이야. 그럼 무슨 말이야? A일 때 3A 플러스 얘면은 Y는 3X 더하기 2에 2에 교점 구하라 이거야 지금. 그러면 교점이 두 개 나오는데 그 중에서 마이너스 1보다 큰 A값 찾아라 이거야. 이거만 보면 돼. A에서 얘로 가잖아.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해서 표현해. X가 3x 더하기 2로 간다. 이렇게도 돼. 그러면 얘를 보면 너희들은 뭐야? 아, 얘하고 이거의 교점 구해라. 그 중에서 대칭축보다 오른쪽에 있는 걸 찾아라 이 문제야. 그래서 얘가 얼마야? 3x 더하기 2의 교점 구하는 거야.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은 0. 그러면 x 마이너스 3이고 2는 0이니까 x가 뭐야? 3하고 마이너스 2잖아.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3인 거야. 근데 1대1 대응이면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안 돼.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돼. 여기서부터. 그래서 a는 얼마 돼? 3이 돼야지. 됐나요? 그럼 몇 번이냐 이거? 그래서 a 값은 3, 다 5번. 오케이? 다 중요하다 얘 정말. 64번. 얘는 정말 중요해. 64번 보자. 64번 보면 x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0, 1, 2야. 근데 x에서 x로 간다는 거는 결국 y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0, 1, 2 이렇게 된다 이거야. 여기까지 됐지? 그러면 한번 해봐. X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0, 1, 2. Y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0, 1, 2. F 이렇게 돼? 그리고 나서 1대1 대응이야. 1대1 대응. 그러면 각각 다른 거로 다 하나씩 해야지. 여기까지 됐나? 그리고 나서 문제는 뭐야? F-1 더하기 F1은 무조건 0이 나와야 돼. 이 조건을 만족해야 돼. 그러면 얘가 만족하는 거는 얘가 1이 나왔어. 그럼 얘는 뭐 나와야 돼? 마이너스 1. 아니면 마이너스 1이면 1 나와야 되고 얘가 마이너스 2면 2가 나오고 2가 나오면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돼. 그러면 얘가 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네 가지가 있지. 그래서 네 가지 4를 곱할 거야. 맨 마지막에. 그 중에서 얘를 쓸 거야 지금부터. 그러면 f-1은 마이너스 1은 1을 가야 되고 1은 1 가야 돼.
돼? 그리고 나서 얘는 조건이 뭐야? 1대1 대응이지. 그러면 얘가 갈 수 있는 거 이제 몇 가지야? 하나, 둘, 세 가지지. 얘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이제? 두 가지. 그럼 얘 갈 수 있는 거 한 가지. 아, 여기에서 3 곱하기 2 곱하기 1. 다 동시에는 곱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6, 4, 24가지 나온다. 잘 알아둬야 돼 이거. 왜냐하면 너희가 76번 이후의 문제는 다 이렇게 나눠서 풀어야 돼. 다 경우의 수야. 그래서 애들이 아까 질문하는데 다 같은 문제 풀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거는 하나씩 대입을 해서 나눠줄 줄 알아야 되거든. 그래서 좀 어려울 수도 있어. 다음 66번 갑시다. 야, 66번도 어디 있는 문제? 완전 센에 있는 문제는 그냥 센의 합성 이 문제 똑같이 있어. A, B, C 이렇게 있어. 근데 잘 봐. fx는 마이너스 2 그리고 3x 빼기 2 그리고 7 그리고 x는 0보다 작고 3에서 x는 3 그리고 x는 3보다 크거나 같다. 그리고 얘는 fa, b, fc. 야, 근데 f는 항등함수야. 항등함수. 항등함수는 뭐야? 내가 a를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야 돼? A 나온다. 그러면 얘는 뭐야? A야. 그럼 얘 그냥 얘는 뭐겠냐? C지. A, B, C 값 구하라 이거야. 그러면 뭐야? 야, 식도 3개잖아. 그러면 내가 어쨌든 여기에서 얘 한쪽에서 같은 값이 나올 수가 없어 절대로. 다시 말하면 이게 크기 수는 이렇게 쓰자 그냥. 그러면 여기에서 A가 나오고 여기에서 B가 나오고 여기에 C가 나온다 생각해봐. 그러면 A는 0보다 작어. 근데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돼. 그럼 A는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2가 나와야지. 그리고 여기 안에 B가 있다 치자. 그러면 내가 B를 집어넣었을 때 B가 나와야 돼. 아, 3B 빼기 2가 B가 나와야 돼. 그러면 얘 넘기면 2B는 2가 되니까 B는 얼마 돼야 돼? 1. 아, 얘 1이구나. 그리고 C가 3보다 커. 근데 무조건 7 나온대. 그럼 얘는 뭐가 돼야 돼? 7 나와야지. 그래서 이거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얼마? 얼마냐? 8에서 2 빼니까 8에서 2 빼니까 6 나오네. 됐나요? 아마 이게 그 센이 더 재밌어. 문제 푸는 패턴 같아. 68번 갑시다.
68번도 뭐 x가 x에서 함수 fx래. 근데 그 1대1 대응이 돼야 된대. 1대1 대응. 오케이? 1대1 대응. 그럼 눈치껏 바로 나오네. 1대1 대응. A 그리고 마이너스 x 더하기 1. X가 0보다 작으면, x가 0이면, x가 0보다 크면 이렇게. 그래서 a 값 구할. 1대1 대응이야. 1대1 대응. 그러면 내가 1대1 대응은 이 값을 집어넣으면 서로 다른 값, y 값이 나와야지. 그러면 해봐. 야, 먼저 f, x가 마이너스 2면 f 마이너스 2를 구해봐. 그럼 마이너스 2는 이 범위잖아. 그럼 마이너스 2를 대입해. 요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플러스 8 빼기 2 하니까 얘는 2. 그러니까 이거를 이 문제는 x에서 x로 간다는 거는 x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0, 1, 2면 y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0, 1, 2 이렇게 나와야 돼. 근데 f 마이너스 2는 얼마야? 2로 간다고 나와있잖아 지금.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1은 또 여기지. 그러면 f 마이너스 1을 구해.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고 플러스 4고 마이너스 2잖아. 얼마? 1이지. 그럼 마이너스 1은 1로 간다고 이렇게. 돼? 그리고 얘 요거 먼저 할게. 0은 a니까 모르잖아 지금. 그러면 얘는 뭐야? 1. F1은 0이지. F1은 0 간다고 이렇게. 그러면 F2는 여기에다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나오잖아. 그러면 F2는 마이너스 1 가. 그럼 0은 어디 가야 돼? 마이너스 2 가야지. 1대1 대응이니까. 그래서 얘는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2가 돼야지. 왜? 마이너스 이렇게 대응해야 되니까. 남는 거 하면 되지. 문제에서 x에서 x로인 함수니까 x가 얘면 y도 같은 값이 나와야지. 네? 다음 74번 갑시다. 74번 보면 지금 x가 마이너스 1, 0, 1이야. 그리고 끝났네. 이것도 별로 없어. 2x 3승 플러스 3x 제곱. 이건 너희들이 좀 하라고 할 거야. 내가 방법만 알려주고. 문제 어려운 건 아니니까.
이렇게 있는데 F하고 G가 서로 같은 함수야. 서로 같은 함수는 의미가 뭐야? 내가 여기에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은 거랑 G 마이너스 1이 같아야지 서로 같은 함수야. 그러면 내가 0을 집어넣으면 얘도 G0이 같은 함수가 돼야 돼. F1을 집어넣으면 얼마? G1도 같아야 돼. 그러면 너희 연립하면 돼, 안 돼? 되지? 0일 때는 이게 얼마야? 마이너스 1이잖아. 0일 때는 얘가 C지? 이런 식이 나오지. 그러면 C값 나왔잖아. 그러면 얘네들을 이용해서 AB 값 찾을 수 있어, 없어? 있겠지? 다시 말하면 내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봐. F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플러스 3 마이너스 1이니까 얼마? 0. 얘가 0이야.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A 마이너스 B 플러스 C는 0. 이렇게 된다. 근데 C가 얼마야? 마이너스 1이니까 A 빼기 B는 1이라는 식이 나오는 거야. 하나. 그리고 나서 1 집어넣어. 1 집어넣으면 2 더하기 3 마이너스 1은 A 더하기 B 더하기 C야. 근데 이거 하면 얼마야? 4잖아. 근데 C는 얼마야? 마이너스 1이지. 그래서 A 더하기 B는 5가 나오는 거지. 그래 두 개 연립하면 AB 값 나오겠네. 됐죠? 여기까지. 자, 그럼 75번 갈게. 네, 이건 너희 계산하면 되잖아. 야, 75번은 별표 쳐. 이렇게. 왜 75번에 별표를 치냐 하면은 75번은 문제 푸는 방법을 알았다면 되게 쉬워. 정말 쉬운 문제야. 근데 이거를 안 풀어본 사람은 fx를 구하기 힘들겠지? 결국 2번이 문제가 2번을 구하면 1번이 끝나 자동으로. 근데 얘는 75번은 문제 구조만 잘 보면 돼. 잘 봐. Fx가 2fx-1이고 결국 3x야. 이렇게. 근데 딱 봤을 때 느낌이 이런 이 구조야. 지금 이 구조, 이 구조 무슨 구조야? 역수 구조지. 역수 구조가 나올 때 fx 구하는 거는 x 대신에 x-1을 대입하면 돼. X 대신에 얘를 대입하면 f x분의 1이 되는 거고 x분의 1을 집어넣으면 얘는 어떻게 돼? 2 fx가 되는 거고 얘는 x분의 3이 되는 거야. 돼? 그리고 나서 fx를 구하려면 얘가 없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거 연립하라 이거야. 여기에다가 몇 배 할 거야? 두 배 할 거야. 두 배. 두 배를 하는데 여기에다 두 배 하면 여기는 먼저 얘 먼저 두 배 할 거야. 4fx. 얘 두 배 하면 2fx-1. 얘 두 배 하면 x분의 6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리고 나서 이 식하고 이 식에서 얘를 빼는 이유는 얘를 소거하려고.
그러면 얘 빼면 얼마야? 마이너스 3fx지. 얘는 3x. 내가 답이 틀렸구나. 얘 두 개 안 했구나 아까. 에이. X분의 6 이렇게 돼. 그러면 fx는 뭐가 돼? 마이너스 3으로 나누니까 x 더하기 x분의 2. 이게 내가 원한 fx 값이야. 그러면 2번 문제가 풀렸으니까 1번 문제도 풀리겠지? 네?